누구인가? 누구인가?
안녕하세요, 긱블의 찬우입니다. 이제 인터넷을 보다 보면 머머리 짤들이 되게 많습니다. 주펄, 자라나라 머리머리, 원펀맨. 하지만 머머리 중에서 가장 강력한 머머리는 바로 궁예입니다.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인정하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작품을 준비했냐면요, 이제 머머리를 머리가 좀 반짝반짝 빛나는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빛나는 궁예 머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참 근데 저희 가족도 약간 탈모가 <laughs> 있어서 이 궁예 머리는 씨오비라는 특수한 엘이디를 이용해서 일반 엘이디보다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 더 밝기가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백 와트 정도 된다고 해요. 백 와트짜리가 두 개 붙어 있으니까 삼백 와트죠. 한번 궁예를 켜서 얼마나 밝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라나라 머리머리! 이 빔을 그냥 보셨다 하면은 댓글창에다가 자라나라 머리머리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삼 대가 탈모라는 학계의 정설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궁예 씨와 함께 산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 머리가 있으면은 들짐승이 나와도 곰이 나와도 전혀 무서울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면 궁예가 너무 무섭거든요.
누구인가?
네, 그럼 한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라나라 머리머리! 일반 핸드폰 후레쉬랑 빛나는 궁예 머리랑 얼마나 이 밝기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이폰 그래도 밝아요. 나름 이렇게 비추면 꽤 밝아져요. 네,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궁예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laughs> 그러니까 궁예를 보고 핸드폰 후레쉬를 보니까 거의 안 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밤, 낮, 밤, 낮. 자, 강 건너로 한번 모스부호를 보내보겠습니다. 띠띠띠 띠띠띠띠띠.
찬우님, 모스부호가 아니라 빛공해 아니에요?
빛공해 아니고 빛궁예. 와, 머리 후끈후끈한 거 봐요. 이래서 탈모의 주 원인이 두피열이라는 겁니다. 뜨끈뜨끈하네요 지금. 어? 여기 뭔가 비밀의 길이 있어 보입니다. 네, 뭐 여기가 뭐 지금 밤인지 낮인지 솔직히 구분이 안 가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어이씨, 거미줄. 아! 쓰레기 주우려고 다시 내려왔어요. 사이다 캔이 보여가지고. <laughs> 여기 보시면 쓰레기 주워서 자연 보호하자. 멀리서 딱 쓰레기가 보이더라고요. 아, 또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그래. 네, 어두운 산에서 궁예의 머리가 굉장히 좋은 조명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웬만한 조명보다 훨씬 휴대성도 좋고 매력적입니다. 솔직히 조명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특별한 조명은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누구인가?
그럼 한번 빛나는 궁예의 머리를 가지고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엘이디는 다른 엘이디보다 발열이 훨씬 심합니다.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뜨거웠죠? 일단 흐르는 전류량이 높기 때문에 열도 더 많이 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엘이디에서 나오는 빛이 전부 다 밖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일부는 전반사가 일어나서 안에 다시 머무르게 되기 때문에 결국 계속 틀어놓으면 뜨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뜨거워지는 엘이디, 궁예의 머리에서 나오는 열로 계란을 익힐 수 있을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누가?
아!
저자를 죽이라고 하였느니라!
어우, 밝아. 선글라스 껴도 밝은데요? 어? 어, 익고 있어요. 와, 엘이디로 계란이 익고 있습니다. 아, 뜨거워. 어, 어, 연기 나오고 있어요. 와, 백오십팔 도.
보여주세요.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보시면은 아까 이제 투명했던 계란이 허옇게 익었습니다. 네, 계란은 잘 구워진 것 같고요. 이번에는 궁예 머리에서 나오는 강력한 빛으로 풍선을 터뜨릴 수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 엘이디의 복사열이 풍선을 터뜨릴 수 있을까요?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삼십 초가 경과했는데 아직 풍선은 멀쩡합니다. 이 분 정도가 경과가 됐는데요. 풍선이 거의 뜨거워지지 않았어요. 한번 검은색으로 풍선을 칠한 다음에 이번에는 풍선이 터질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 오! 풍선을 검은색으로 칠하니까 영 점 일 초 만에 터졌어요. 이제 풍선에 한번 검은색을 칠한 다음에 다시 터뜨려 볼게요. 어, 뭔가 궁예를 쳐다보는 귀여운 몬스터들 같아요. <coughs> 누구인가? 얏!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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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죽어! 궁예 파워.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궁예 엘이디를 만든 프레 메이커 진솔님을 모시겠습니다. 사실 근데 그 전에 제가 촬영하면서 궁예를 몇 번 떨어뜨렸더니 얼굴이 지금 개박살이 나 있습니다. 제가 좀 혼날 것 같아서 일단은 좀 대처를 이렇게 어떻게 가려지나? 턱을 가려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게 네, 일단 이렇게 가리고 한번 진솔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진솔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진솔님이 만드신 궁예입니다.
왜 그러시죠?
아, 이게 사실 한번 보시겠어요?
엄마야! 이게 왜 이래요?
<laughs> 이제 아 사실 이게 겨울철이라서 피부가 좀 건조할 수 있잖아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만드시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삼 일 걸렸어요.
네. 아, 어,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
네, 그걸로 어떻게 퉁치실 생각은 하세요?
<laughs> 이번에 두피에 빛이 반사되는 거를 착안해서 만드신 작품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탈모인 비하하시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이게 달도 원래 자기가 빛을 내는 게 아니라 태양 잖아요.
네. <laughs> 음, 네.
빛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듯이 이것도 빛궁예.
아, 궁예 머리에서 배우는 달빛의 원리. 아, 여기서 또 과학 상식 하나 이렇게 배워갑니다. 빛은 과연 뭘까요?
빛은 전자기파. 빛은 뭘까요?
빛은, 빛은 도자기다.
네.
지금 머리에 엘이디가 붙어 있잖아요. 이제 엘이디는 어떻게 붙이신 거예요?
여기가 백 와트 씨오비 엘이디고요. 그다음에 그 아래 뜨거우니까 방열판을 하나 대고 그 아래 쿨러를 대서 지금 식히고 있어요.
아, 혹시 이거 안대 한번 제가 써보, 써봐도 되나요?
어, 이게 붙어 있는데 붙여놓지 않으면 이게 안대가 이렇게 들려요.
아, 안대 들려요?
네, 근데 어,
아, 그래서 여기 붙어.
그러면 이왕 떨어진 거 한번 떼볼까요? 어, 뭐야, 눈이 없어. 눈이 없는데요? 왜, 왜 눈이 없어요? 아, 네.
사실 궁예가 눈 한쪽이 두 쌍각이잖아요.
네.
안대를 한 다음에 어떻게 생긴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혹시 이거 뗄 줄 몰랐죠? <laughs> 이제 엘이디 빛이 되게 강하더라고요. 이 풍선을 갖다 대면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어, 어, 풍선이 터지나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실래요? 와. 킥바. 네, 오늘 빛나는 궁예 머리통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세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 궁예 머리는 밤에 아주 유용합니다. 둘째, 이 엘이디로 날계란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주 밝은 엘이디는 풍선도 터트릴 수 있습니다. 사실 그냥 엘이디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실험인데 왜 하필 궁예 엘이디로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